2005년 1월 2일 중국 내몽고 차오용피엔 핑띠취안에서 양을 치고 있던 한 남성이 양을 몰고 돌아오는 길에 웅덩이에 파묻힌 무엇인가를 발견했습니다. 놀란 양들은 짖고 있었고 양치기는 그곳으로 다가가 봤습니다.
뭔데 이놈들이 이렇게 시끄러워? 왜?
양치기는 물려있는 양을 해치며 웅덩이에 파묻혀 있는 물건이 무엇인가 하며 살짝 들춰봤습니다. 양치기는 뒤로 넘어지며
이게 뭐야? 사람이잖아.
정확히 5일 뒤 교통경찰인 왕하루이는 고속도로를 순찰하던 중 도로변에 버려진 이상한 자루를 발견했습니다. 확인한 결과 여성의 시신이 담긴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24일 오후 5시 진인구 바이하진시 경찰은 산속 무덤에 버려진 시신이 있다는 마을 주민의 신고를 받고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경찰은 언론에서 떠들어대는 보도로 한참 고통스러웠는데,
야야 이놈들아! 정신 차려! 사람이 일주일에 한 명씩 죽어서 시신으로 발견되는 동안 너희들은 도대체 뭐하고 있는 거야? 당장 나가봐!
경찰은 최근 발생한 연쇄살인사건의 살인범을 잡기 위해 현상금 20만 위안을 걸며 범인 검거에 총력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조사하던 경찰은 이 연쇄살인범이 최근에 범행한 것이 아니라 이전부터 범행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1996년과 2000년 5월 20일 후허타오시에서 발생한 여성살인사건과 방법이 아주 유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홍은 아버지를 따라 목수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아버지가 노환으로 거동이 불편해지자 혼자 현장 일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지홍은 평소 독서를 좋아했는데 가족에도 충실해 일반적인 가정으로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부터인지 지홍은 부인과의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하게 되는 바람에 졸지에 혼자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가지고 있던 집도 가지고 있던 돈도 모두 아이들 양육비며 위자료로 부인에게 주었던 것이었습니다. 부인은 이전부터 지홍이 난잡했던 성생활을 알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혼자가 된 지홍은 혼자 술을 마시는 횟수가 잦아졌는데 여관방에서 나와 혼술을 하러 잠시 술집에 들어갔습니다.
아줌마, 여기 맥주 하나 하고 양꼬치 1인분만 주세요. 시원한 걸로.
지홍은 아주머니가 테이블에 맥주를 올려놓자마자 연신 술잔에 술을 들이켰습니다. 술에 취한 지홍은 건너편 모서리 쪽 테이블에 앉아있는 젊은 아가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지홍이 들어간 술집은 인근에 섬유공장이 있어 생산직 여직원이 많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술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여자 기숙사도 있어 이곳은 항상 여성 손님이 끊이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때 지홍이 고개를 숙여 테이블 위에 있는 술잔을 들어 올리려는 순간 뒤통수에서 향긋한 냄새가 스쳐 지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아가씨 냄새인가? 아, 좋네.
지홍은 술집 안을 두리번거리며 누가 본인 행동을 지켜보는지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조금 전 뒷문으로 나간 아가씨를 뒤따라 나섰습니다. 건물 외부에 있던 화장실은 늦은 저녁이라 사람들이 전혀 다니고 있지 않았습니다. 늦은 시간이었지만 후거지투는 친구와 술 한잔 하기 위해 맥주집 방향으로 걸어갔습니다. 친구는 하루 종일 힘들었던 회사 일로 고충이 많았는데
시원한 맥주 한잔 하고 나면 금방 좋아질 거야. 사는 게 다 똑같지 뭐. 나도 이야기를 싶은데 팀장놈, 아마 너도 팀장놈 하는 행실 보면 내 마음 알 거야.
그런데 인적이 드문 길을 지나던 지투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길을 가던 지투는 발걸음을 멈추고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너 무슨 신음소리 같은 거 못 들었어? 야, 헛소리 말고 술이나 한잔 더 하러 가자. 아, 뭐해, 빨리 와.
지투는 한참을 서서 망설이다 친구와 함께 바로 앞 맥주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식탁에 앉아있던 지투는 한참을 망설이더니
나 아무래도 아까 그 비명소리 들렸던 곳 있잖아. 그거 가봐야 될 것 같아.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지투는 문을 열고 나와 조심스럽게 비명소리가 들렸던 건물 쪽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건물 안은 한 치 앞도 볼 수 없을 정도로 어두웠고 한 발씩 내디딜 때마다 발걸음은 무거워만 갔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 이거 불은 왜 안 들어오는 거야? 누가 일부러 그런 거야? 뭐야 이거?
지투는 복도를 두리번거리더니 화장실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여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아이씨, 아까 분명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지투는 불 꺼진 여자 화장실 좌변기 칸을 열어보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화장실 한 칸을 열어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지투는 뻑뻑한 목구멍에 침을 삼키며 두 번째 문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잡아당겨 봤습니다. 문을 열자 지투는 달빛에 비친 바닥에 쓰러져 있는 커다란 무엇인가를 발견했습니다. 허리를 숙여 그 물체를 조심스럽게 바라봤습니다. 그러자 하반신이 벗겨져 있는 여성이 의식을 잃은 채 지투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지투는 너무 놀라 지투는 화장실 바닥에 쓰러지며 두 발을 굴러 문 밖으로 뒷걸음쳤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 다시 화장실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뜬 눈으로 지투를 바라보고 있었고,
뭐야? 죽어 있는 거야?
지투는 화장실에 죽어있는 그녀에게 다가가 봤습니다. 혹시라도 살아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지투는 그녀에게 다가가기도 전에 비참한 그녀의 모습을 보고 겁에 질리고 말았습니다. 죽어있는 여성의 하반신은 벗겨져 하얀 속살을 비치고 있었고 아마도 목이 졸려 사망한 것 같은 그녀의 눈알은 곧 밖으로 쏟아질 것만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지투는 재빨리 경찰서로 달려가 신고했습니다.
화장실에 어떤 아가씨가 죽어 있어요. 빨리 와보셔야 될 것 같아요.
경찰은 현장을 조사하던 중 지투에게 이상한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혹시 그 당시 지투씨 혼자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신 거예요?
네?
여자 화장실에 왜 들어가신 거예요?
지나가다 비명소리가 들려서 들어간 거죠.
하긴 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한참 혈기왕성할 때긴 하죠. <laughs> 그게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네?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여자 생각이 난다고 화장실에 들어가서 무고한 여성을 그 조그만 화장실에 가두고 여성 폭행을 하고 싶어요? 그것도 냄새나는 화장실에서.
아니, 지금 저를 의심하는 거예요? 제가 범인이라는 거예요?
지투는 그 자리에서 여자 화장실 살인범으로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최근 발생하고 있는 여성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을 체포했다며 자축했습니다. 지투는 모든 범행을 자백하며 구속되었습니다. 중국 법원은 이 사건을 신속하게 처리해 국민들을 안심시킬 필요가 있다고 판단해 용의자 지투를 구속 후 61일 만인 1996년 6월 10일 오후 2시에 사형장에서 총살했습니다. 신문에서는 매일 이 사건을 보도했고 텔레비전에서도 지투의 화장실 여성 살인 사건과 연쇄 살인 사건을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2005년 10월 23일 교도소에서 이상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남성이 이상한 말을 계속해서 중얼거리는 것이었습니다.
참 별 미친놈 다 보겠네. 처녀는 내가 죽였는데 왜 지가 죽였대? <laughs> 이거 완전 자존심 상하네.
교도소에 수감 중이던 지홍은 중국 공안을 불러 여자 화장실 살인 사건은 본인 것인데 기분 나쁘게 왜 저놈이 살해했다는 것처럼 하냐며 불만을 제기한 것이었습니다. 중국 공안은 지홍의 말을 믿지 못하고 거짓말 탐지기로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냥 편하게 묻는 말에만 답하시면 됩니다. 긴장하지 마시고요.
사건 발생 당일 당신은 여자 화장실에 있었습니까?
예.
당신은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 여성을 살해한 적이 있습니까?
예. 제가 죽였습니다.
공안은 거짓말 탐지기가 아무런 변동이 없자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질문 수위를 좀 더 높여보기로 했습니다. 당신이 그 여인을 살해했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죽인 겁니까?
아이, 술을 마시고 있었죠. 술집에서. 술 한잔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향긋한 냄새가 나더라고. 그때 한 아가씨가 화장실로 나가는 걸 봤지.
그래서요.
너무 늦은 시간이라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리고 그년이 화장실에 들어갈 때까지 뒤따라같이 조용히 화장실 입구에 숨어서 기다렸단 말이야. 볼일을 보고 나올 때까지 화장실 입구 그늘에서 꼼짝 않고 기다렸어. 화장실 전등이 딱 나가 있더라고.
지홍의 진술이 계속되는 동안 거짓말 탐지기는 너무도 평온하게 그래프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중국 공안도 지홍의 진술에 빠져들어 넋을 잃고 듣고만 있었습니다.
나는 화장실 입구에서 볼일을 보고 나오는 그년을 기다렸다가 문 안으로 밀치고 들어가서 입을 틀어막았지. 그년이 반항하면 할수록 나는 기분이 좋았어. 왜냐하면 그렇게 반항할수록 나는 더 짜릿하니까.
조사실은 지홍의 목소리만 들릴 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년이 소리 못 지르게 입을 틀어막고 바지를 내려서 발버둥 치는 꼴을 보고 있었지. 그리고 천천히 시작했어. 잠깐 그년이 소리를 질러서 놀리긴 했지만 결국 죽게 될 년이 왜 그렇게 발버둥을 치든지.
2005년 12월 16일 중국 공안은 이 사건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법원에 사건을 접수했습니다. 2006년 11월 28일 후허하오티 법원은 지홍의 사건을 처리하던 중 그가 자백한 10건의 사건 외 이번 사건을 추가하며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2015년 4월 30일 법원은 지홍에게 12건의 살인 혐의를 적용하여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리고 2014년 12월 지투의 판결을 무효화하며 지투의 가족에게 206만 위엔을 국가보상금으로 지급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